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인생이 참 묘한 것 같아요. 어제의 모든 행복이 환상이었다는 걸 깨닫는 순간이 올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는 여유미라고 합니다. 30살이 된 올해까지 저는 제가 꽤 행운아라고 생각했어요. 아버지는 좀 규모가 있는 개인 병원의 병원장이셨죠. 어머니는 제가 7살 때 암으로 돌아가셨고 그 후로 아버지와 오빠, 남동생 사이에서 자랐습니다. 유일한 딸이라 그런지 세 남자 사이에서 공주처럼 자랐어요. 그렇다고 저를 온실 속 화초처럼 키운 건 아니에요. 아버지는 제가 강하고 독립적인 여성으로 자라길 바라셨거든요. 오빠 여강주는 저보다 5살 많아요. 의대에 가기엔 적성이 안 맞는다며 경영학을 전공했고 지금은 아버지 병원의 경영지원팀에서 일하고 있었죠. 남동생 여준호는 올해 의대 본과 2학년이에요. 아버지처럼 훌륭한 의사가 되겠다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죠. 3년 전 저는 아버지 병원에서 남편 김도연을 만났어요. 그는 우리 병원에 온 지 1년 정도 됐다고 했어요. 큰 키에 훤칠한 외모, 거기에 의사라니. 첫 만남부터 가슴이 두근거렸죠. 처음에는 병원에서 마주칠 때마다 가볍게 인사를 나누는 정도였어요. 그러다 어느 날 아버지 생신에 병원 의국원들과 식사 자리가 있었는데 그때 도현 씨가 적극적으로 저에게 다가왔어요. 그렇게 우리의 첫 데이트가 시작됐어요. 도현 씨는 정말 다정했어요. 꽃다발, 선물, 서프라이즈. 여자라면 누구나 꿈꿀 법한 로맨스였죠. 연애를 시작한 지 2달 만에 그는 프러포즈를 했어요. 태어나서 이렇게 사랑한 여자는 처음이라며 결혼하자고 했죠. 너무 갑작스러웠지만 저도 그를 사랑했기에 받아들였어요. 연애 2개월 만에 우리는 결혼을 했어요. 빠른 결혼이었지만 당시에는 그의 열렬한 구애가 진심으로 느껴졌어요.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도현 씨 어머니는 저를 정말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우리 아들이 복이 많아 이렇게 예쁘고 착한 여자를 만나다니 하시며 기뻐하셨죠. 시댁은 그리 넉넉하진 않았지만 정이 많고 따뜻한 가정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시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시어머니와 시누이 둘이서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희 오빠는 도현 씨를 썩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어요. 뭔가 이상하다며 눈빛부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했죠.
당시에는 오빠가 과민 반응을 보인다고 생각했어요. 어차피 저를 누구에게 주고 싶지 않은 오빠의 심정이라고만 여겼죠. 그래도 제가 좋다는 말에 결국엔 받아들였지만 오빠는 계속 도현 씨와 거리를 두었어요. 결혼 후 우리는 아버지가 마련해주신 아파트에서 살았어요. 신혼생활은 행복했죠. 도현 씨는 병원에서 일하느라 바빴지만 집에 오면 항상 저를 안아주고 사랑한다고 말해줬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완벽한 배우자처럼 보였습니다. 결혼 2년차 정도 되었을 때였어요. 아버지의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기 시작했어요. 원래 고혈압과 당뇨가 있으셨지만 잘 관리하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심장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도현 씨는 괜찮을 거라며 저를 안심시켰죠. 아버지는 입원과 퇴원을 반복하셨어요. 처음엔 괜찮아지는 듯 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상태가 악화됐죠. 도현 씨는 아버지를 정말 잘 돌봐주었어요. 시어머니와 시누이도 병원에 자주 찾아와 아버지를 위로해드렸어요. 시댁에서 이렇게까지 아버지를 챙겨주시다니. 그때는 정말 순수한 마음이라고만 생각했어요. 그저 너무 감사했죠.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갑자기 상태가 크게 악화되셨어요. 중환자실로 옮겨졌고 일주일을 버티시다가 결국 돌아가셨어요. 장례식 내내 저는 정신이 없었어요. 오빠와 남동생이 묵묵히 절차를 진행했고 도현 씨는 병원 일을 처리하고 있었죠. 아버지는 평소 도현 씨를 매우 아끼셨고 언젠가는 병원장 자리를 물려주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우리 가족 중 유일한 의사였으니까요. 장례를 치르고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았어요. 그날은 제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날이었죠. 집에 있는데 초인종이 울렸어요. 문을 열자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서 있었어요. 언제나처럼 반갑게 맞이했는데 두 사람의 표정이 평소와 달랐어요. 거실에 앉자마자 시어머니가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내 테이블 위에 탁 하고 내려놓았어요. 이혼 서류였어요. 이거 받아. 시어머니가 차갑게 말했어요. 이게 뭐예요? 제가 봉투를 열어보며 물었어요. 시어머니가 냉소적으로 웃었어요. 이제 내 역할은 끝났으니까 깔끔하게 도장이나 찍어. 역할이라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남편이 들어왔어요. 엄마, 벌써 오셨네요. 남편이 시어머니를 보며 말했어요. 야, 너 와서 설명 좀 해봐. 이 애가 아직도 이해를 못하겠대. 남편이 제 앞에 앉았어요. 유미야, 그냥 쉽게 이혼하자. 그 서류에 도장만 찍으면 돼.
무슨 소리야? 우리가 갑자기 왜 이혼을 해? 제가 당황해서 물었어요. 남편이 짜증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아, 진짜 둔한 거야? 멍청한 거야? 난 네 아버지 병원이 필요했어. 이제 내가 병원장 됐고 너는 더 이상 병원장 딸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제 필요 없다고. 충격과 배신감에 온몸이 떨려왔어요. 그러니까 병원 때문에 나랑 결혼한 거였어? 이제 와서 그게 뭐가 중요해? 네가 병원장 딸인 거 말고 볼 게 뭐가 있냐? 아무튼 병원은 내 거야. 다른 재산은 터치 안 할 테니까 도장이나 찍어. 이제 병원장도 된 마당에 내가 널 더 끼고 살 이유가 없잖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설마. 그럼 아버지. 네가 뭐 어떻게 한 거야? 남편이 웃었어요. 내가 뭐 신이라도 되냐? 나도 그냥 기다리면 내 것 되겠지 했는데 운 좋게 그 양반이 빨리 해결해 준 거지. 나도 이렇게 빨리 병원장 되고 너랑 이혼할지 몰랐다니까. 아, 진짜 운이 좋았어. 당장 집에서 나가라고 했어요. 이 집은 아버지가 결혼할 때 준 거라고요. 시어머니는 일어서며 이혼 서류나 빨리 해결하라고 했고 세 사람은 나갔어요. 문이 닫히자마자 저는 오빠에게 전화했어요. 오빠는 30분 만에 도착했어요. 놀랍게도 오빠는 그리 놀라지 않았어요. 사실 다 알고 있었다고 했죠. 오빠는 남편이 아버지 병실 문 앞에 서서 안을 들여다보며 입꼬리를 올리고 작게 웃는 모습도 봤다고 하더라고요. 아파하는 아버지를 보며 그렇게 웃는 남편이 정말 소름 끼쳤다면서요. 처음엔 오빠도 그냥 병원에 욕심 있는 정도인가 싶었대요. 그래도 꺼림칙해서 지켜봤는데 어느 날 병원 수간호사가 찾아왔다고 해요. 수간호사, 아버지 30년 지기 수간호사가 우연히 남편이랑 시어머니의 대화를 들었대요. 이러다 장인 죽으면 우리 생각보다 빨리 팔자 피겠다면서 유미가 순진해서 여기까지 쉽게 왔다는 얘기를요. 그 얘기를 듣고 오빠는 바로 아버지께 알렸대요. 더 놀라운 건 아버지도 이미 뭔가 눈치채고 계셨다는 거였어요. 아버지 병실에서 간호사들이 들은 얘기가 더 있었거든요. 남편이 저랑 결혼한 건 병원 때문이라는 소문이 병원 내에서 파다했대요. 간호사들도 다 알고 있었어요. 남편이 환자들 치료보다 아버지의 병세에 더 관심 있다는 것도. 오빠는 서류 한 장을 꺼냈어요. 아버지의 유언장이었죠.
본인 여진국 사후 시 임시병원장을 사위 김도현으로 한다. 다만 둘째 딸 여유미와의 이혼 시 모든 자격은 그 즉시 박탈되며 차기 병원장 선출과 경영에 관해서는 큰 아들 여강준이 맡는다. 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모든 게 이해가 됐어요. 제가 남편이랑 이혼하면 그는 병원장 자격을 잃는 거였어요. 아버지가 마지막까지 저를 지키려고 하신 거였죠. 저는 망설임 없이 테이블 위에 이혼 서류를 들었어요. 도장을 찍기로 했어요. 다음 날 저는 이혼 서류를 가지고 법원에 갔어요. 절차를 마친 후 남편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이혼 서류 접수했어. 네가 원하는 대로 됐네. 얼마 후 도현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정말 도장을 찍었냐고 묻더군요. 다음 날 아침 남편이 병원에 출근했을 때였어요. 남편은 의기양양하게 병원장실로 향했어요. 비서에게 인사하며 자신을 병원장이라고 소개했죠. 그런데 비서가 의아한 표정을 지으며 회의실로 안내했어요. 회의실에는 병원 이사회 멤버들과 오빠, 그리고 변호사가 앉아 있었어요. 오빠는 천천히 일어나 남편에게 이혼 사실을 확인했어요. 그리고 유언장 사본을 건넸죠. 남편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어요. 저와 이혼한 순간 병원장 자격이 박탈됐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게다가 병원에서의 모든 직위도요. 남편은 이게 말도 안 된다며 위조된 거라고 소리쳤어요. 하지만 변호사는 공증받은 유언장이라 이미 법적 효력이 발생했다고 확인해줬어요. 남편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그때 그의 전화가 울렸어요. 시어머니였죠. 뭔가 큰일이 났다고 소리치는 소리가 들리자 남편은 자리를 박차고 나갔어요. 3년이라는 지난 지금 많은 것이 달라졌어요. 저는 미술치료사가 되어 아이들을 돕고 있어요. 아버지의 병원 한 층에 미술치료실을 열어 환자들에게 치유의 시간을 선물하고 있죠. 오빠는 결국 병원장이 됐어요. 아버지처럼 환자를 먼저 생각하는 병원을 만들겠다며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남동생 준호는 의사가 되어 병원에서 일하기 시작했고요. 남편이 떠난 후 병원에선 그가 환자 차트를 조작했던 흔적들이 발견됐어요. 특히 아버지의 차트에는 생각만 해도 소름이 돋아요. 다행히 아버지를 담당했던 다른 의사들이 있어서 더 큰 의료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지만 남편이 아버지의 상태를 악화시키려 했다는 정황이 드러났어요.
약물 용량을 미세하게 조절해 부작용을 일으킬 정도로만 처방했던 거죠. 불법은 아니지만 의도적으로 회복을 지연시키는 처방이었어요. 이 사실이 알려지자 의료계에서는 남편에 대한 비난이 쏟아졌어요. 누구도 그를 고용하려 하지 않았죠. 결국 지방의원에서도 쫓겨난 후 대출금에 시달리다 불법 의료행위까지 하게 된 거예요. 한때 환하게 웃으며 저희 가족에게 다가왔던 그 시댁 식구들이 이렇게 몰락할 줄은 정말 몰랐어요. 하지만 남의 불행을 기뻐할 수는 없잖아요. 다만 그들이 뿌린 대로 거두게 된 거겠죠. 지난해 저는 새로운 사랑을 만났어요. 미술치료 강의를 들으러 온 정신과 의사 서우혁 씨였죠. 처음엔 경계했어요. 또 속을까봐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우혁 씨는 달랐어요. 아픈 아이들을 돕겠다는 순수한 열정이 느껴졌어요. 천천히 마음을 열었고 올해 봄에 결혼했어요. 이번에는 제대로 된 사랑을 만난 것 같아요. 우혁 씨는 제 과거에 대해 모두 알면서도 이해해줬어요. 요즘은 함께 아이들을 위한 치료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어요. 오빠는 결혼식에서 농담처럼 말했어요. 이번에는 내가 먼저 남편 됨됨이를 확실히 검증했으니 안심해도 된다고요. 모두가 웃었지만 사실 오빠는 정말로 우혁 씨를 철저히 알아봤대요. 그 정도로 저를 아끼는 가족이 있어 정말 감사해요. 돌이켜보면 저의 이야기는 욕심과 복수의 무서움, 그리고 가족의 소중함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전 남편 가족은 병원에 대한 욕심으로 모든 것을 잃었고 저희 가족은 서로에 대한 믿음으로 위기를 이겨냈죠. 가끔 아버지의 사진을 보며 생각해요. 아버지는 마지막까지 저를 지키려 하셨어요. 유언장을 그렇게 남겨두신 것도 저를 사랑하셨기 때문이겠죠. 오빠가 모든 상황을 알면서도 저에게 말하지 않은 것도 제가 상처받지 않길 바라는 마음이었을 거예요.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건 돈도 명예도 아닌 것 같아요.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는 마음, 그것이 가장 소중한 것 같아요. 며칠 전 병원에서 미술 치료를 받는 한 어린이가 저에게 그림을 그려줬어요. 행복한 가족의 모습이었죠. 그 아이에게 왜 이 그림을 그렸냐고 물었더니 선생님이 행복해 보여서요. 행복한 사람은 행복한 가족이 있잖아요. 라고 대답했어요. 맞아요. 저는 이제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비록 쓰라린 배신을 경험했지만 그 경험이 지금의 저를 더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었으니까요. 요즘은 병원에서 환자들을 만나며 하루하루 감사함을 느끼며 살고 있어요.
특히 아이들과 함께하는 미술 치료 시간은 제게도 큰 치유가 돼요. 아이들의 맑은 눈빛을 보면 세상에는 여전히 아름다운 것들이 많다는 걸 느끼거든요. 우혁 씨와 함께하는 삶도 너무 행복해요. 첫 만남부터 느꼈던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이 느껴져요. 이것이 제 이야기입니다. 때로는 도장 한 번 찍는 것이 인생을 바꾸기도 하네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